3월도 중순이 지나가면서 완연한 봄 날씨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런 날엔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자전거를 타고 싶어지는데요. 이화정 아나운서는 자전거를 잘 타십니까?
잘 탄다고 하긴 어렵죠. 안전수칙도 지켜야 되고 또 장비도 잘 갖춰져 있어야 하잖아요.
그럼 여기 한번 다녀보는 건 어떨까요? 하기동 시민자전거 교육장에 가면 자전거 교육을 무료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예스 의왕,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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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도 시원한 바람 가르면서 멋지게 타고 싶은데요. 잘 안 되네요.
무작정 이렇게 자전거를 타시면 어떻게 해요? 저 따라오세요. 자전거 교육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아, 정말요?
네.
네. 자전거 타는 방식이 틀렸다며 저를 안내하시는데요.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바로 하기동 시민 자전거 교육장입니다. 친환경 이동수단인 자전거 이용을 활성화하고 건강한 자전거 문화의 정착을 위해서 의왕 시민들을 대상으로 자전거 교육이 준비돼 있었습니다.
오늘 새로운 우리 교육생이에요. 다 같이 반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일일 교육생으로 저도 함께하러 왔는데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계기로 이 자전거 교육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예, 자전거를 좀 보다 체계적으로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우고 싶어서 배우게 됐고요. 뭐 가능하다면 좀 라이딩도 동호회 같은 데 가입해서 좀 하고 싶고, 뭐 가까운 거리 운동 삼아 출퇴근 좀 할 수 있는 거리에 제가 직장 생활 좀 하고 있는데, 예, 그런 것도 좀 하고 싶고요. 예.
아, 네. 자, 그럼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자전거 타기 전에 해야 할 게 있죠? 바로 스트레칭인데요. 스트레칭은 왜 중요할까요?
일단 몸의 근육을 풀어줘야 되거든요. 어떤 운동이든지 시작과 끝은 꼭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뭐 넘어지거나 다치실 때도 내가 몸의 반동을 꼭 사용하셔서 스트레칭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1월 교육 신청을 한 시민들을 대상으로 3월부터 교육이 시작됐는데요. 의왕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시민 자전거 교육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 의왕시에서는 현재 그 의왕 시민을 위해서 자전거 문화를 더 활성화시키고 그다음에 도로교통법에 안전하기 위해서 현재 지금 시민을 대상으로 무료로 지금 강습을 하고 있고요. 초급반, 중급반, 상급반으로 해서 진행을 했는데 이 상급반은 작년에는 없다가 올해 새로 생긴 반이세요.
그러면 그 반들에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나요?
일단 현재 초급반에서는 이제 자전거를 완전 못하는 초보자분들 시작을 해서 자전거를 어떻게 타야 되는지, 안전하게 타야 되는지 이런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다시피 어느 정도 실기를 한 후에 이제 중급반에서는 자전거가 완전히 바뀌고 이제 도로 라이딩 위주로 나가서 상급반에 대해서는 이제 산에도 나가기도 하고 장거리 운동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상급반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자전거 교육에 관심 있는 총 80여 명의 시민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자전거 교육장 카페를 통해 일정을 공유하고 의견을 나누면서 돈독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의왕도시공사 교통시설팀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혹시 자전거 배워서 활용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여의도까지 하이킹을 하고 싶습니다.
의왕시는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해 자전거 이동수리센터를 운영하고 사고에 대비하고자 시민들을 대상으로 자전거 보험에도 가입했죠. 자전거 교육에 참여가 어려운 초등학생들을 위해서는 찾아가는 자전거 교실을 운영하면서 자전거 이용 활성화 정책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친환경 교통수단 자전거!
건강까지 챙겨주는 자전거!
의왕 시민 여러분들, 이제 정말 완연한 봄이 찾아왔는데요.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밖에 나오셔서 함께 자전거 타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의왕뉴스 맹수지였습니다. 어머님들, 하나, 둘, 셋, 자전거 타러 오세요.